검술 수련 삼매경인 이 외눈의 사나이를 보라.
술야!
이 사나이는 무슨 일이 있었길래 외눈이 됐을꼬?
와리야! 우리야! 술야!
자, 간다, 호이!
유승용 김오찌! 음.
음. 하오! 사과 세 개를 단숨에 토끼 깎기를 해내다니 모든 것을 깨우쳤구나. 더 이상 가르칠 것이 없다. 이만 하산하거라.
허! 이 눈의 복수를 위해 그동안 칼을 갈았도다. 각오해라 흉아범 김돌칠. 그럼 가보겠습니다, 사부님.
그래, 몸 조심하고 오늘 수요일이니까 나갈 때 분리수거 모아놓은 것 갖다 버려라.
어, 아, 네.
비닐 플라스틱 캔, 비닐 플라스틱 캔.
아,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이 나왔어? 에이, 제길. 요 건전지 포장 껍데기 앞에는 플라스틱인데 뒤에는 종이잖아. 어디다 버려야지.
그거 종이법은 손톱으로 살살 긁어가 뜯어내면 뜯어진대.
어, 감사합니다. 아니, 넌 김돌칠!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지난날 내 눈을 이렇게 만든 것 잊지 않았겠지? 그간 복수의 칼날을 갈아왔다. 각오해라, 유승용 김오찌! 음.
음.
그하하, 어떠냐? 치명상을 입었으니 이제 네 목숨도 얼마 남지 않았다.
평범한 사람이라면 여기서 그냥 죽겠지만 난 쓰레기같이 살아온 인간 쓰레기. 쓰레기 분리수거가 가능한 것은 몰랐을겨. 재활용돼서 돌아오마.
분리수거, 폐품도 신품으로 탈바꿈시키는 녹색 마술. 모두가 녹색 지구를 만들려고 힘쓸 때 나는 비생산적인 살인 기술만 연마했구나. 쓰레기는 나였어. 인간 쓰레기. 똘칠아, 나도 간다!
지구의 허파라고 불리는 아마존이 매년 백만 헥타르가 불타는 지금 사라지는 소중한 나무를 생각한다면 분리수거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격동의 천구백오십 년대 여기 조촐한 과일 자판이 있다.
우리는 이미 과일로 태어난 이상 인간에게 먹히고 말겠지.
그래, 그게 우리의 운명이야. 하지만 기왕 죽는다면 옥쟁반에 담겨 품위 있게 최후를 맞이하고 싶어.
하하, 미안한 얘기지만 너희 중에 부잣집에 갈 과일은 없을 것 같구나.
뭐, 뭐시?
일단 감, 네 이름을 말해봐.
나 감.
빠이루. 그리고 사과.
우린 왜?
어제 너희 사과 부부 부부싸움 하느라 멍들었지? 아무도 멍든 과일은 안 사가니까 사과도 탈락! 그리고 바나나! 넌 칠십 년대에나 고급 과일이지 오십 년대에는 우리나라에서 팔지도 않았잖아. 만화 배경 좀 알아보고 출연해. 싹 가자!
고로 마지막 남은 건 당덕꾸러기 나 수박뿐이라는 말씀.
계시오.
어서 오시오.
오, 귀티가 잘잘 흐르는 귀족.
Hey,
어디 보자.
나 골라, 나 골라, 나.
핑미 핑미.
실한 수박이 여기 있군요, 어르신.
됐어요.
얼마요?
하하, 봤냐 이것들아, 나 먼저 간다.
저 수박놈 이제 고급 접시에 멋스럽게 담아져 아름다운 최후를 맞이하겠지.
어, 어, 어... 여기가 어디요?
아, 여긴 연구실입니다. 안심하세요.
과육 쪽에 감각이 전혀 없는데 어떻게 된 거요?
유전자 조작 실험이 영 좋지 않은 곳에 벌어졌어요. 잘 알아두세요. 선생님은 앞으로 아이를 가질 수 없습니다.
뭐요? 이보시오, 이보시오, 박사 양반!
안정을 취하세요. 흥분을 하면 다시 과즙이 나올 수 있어요.
안 돼!
그러면 아주 위험합니다.
이럴 수 없어. 내가 씨 없는 수박이라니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laughs>
옛날 옛적 한 쌍의 두더지 부부가 살았는데 이 두더지 부부에겐 금이야 옥이야 키운 어여쁜 딸 두더지가 있었다. 최고의 신랑에게 결혼시키고 싶은 두더지 부모의 마음. 두더지 부부는 사윗감을 찾기 위해 길을 떠난다. 음, 사윗감은 역시 능력 있는 놈이 최고지.
능력하면 역시 해님이 아닐까?
오, 그렇지. 해님이 짱이지. 이 세상 구석구석 햇볕이 내리쬐지 않는 곳이 없으니까. 해님, 해님!
아, 왜엄?
우리 어여쁜 딸 두더지의 신랑이 되어주세요.
오, 오십억 년 동안 솔로였는데 드디어 결혼할 수 있겠구나. 좋습니다, 장인어른. 아, 뭐, 뭐, 뭐야 지금? 아!
그렇군. 구름이 끼자 해님은 매가리를 못 추는구나.
구름님이 더 짱센 사윗감이었어!
구름님, 구름님, 우리 어여쁜 딸 두더지의 신랑이 되어주세요. 님 딸 예뻐요? 어, 어! 바람이 불자 구름이 흩어지잖아.
구름보다 역시 바람님이 킹왕짱이었군.
옳거니. 바람님, 바람님, 우리 어여쁜 딸 두더지의 신랑이 되어주세요.
바람! 바람! 이것들아! 사윗감이 무슨 마트 시식코너냐? 이것저것 다 건드려봐!
구름이 흩어지자 다시 나타났구만.
퇴물님, 데칼트는 이미 관심 끝났어.
형체도 없는 바람보다 더 강력한 게 있지.
넌 돌부처!
허허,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끄떡하지 않는 바로 내가 최고의 사윗감이올시다.
그래, 맞아. 돌부처가 최고의 사윗감이야.
오, 근데 그래도 돌부처도 부처인데 결혼해도 돼요?
미친놈아, 결혼 안 하는 건 스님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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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두더지가 집안을 파먹어서 결국 쓰러졌구나.
그래, 역시 최고의 사윗감은 두더지였어. 우리 딸 두더지의 신랑은 자네 바로 두더지일세.
너로 정했다! 두더지 트리오!
야, <laughs> 아, 아, 하지마 피카뿌. <laughs> 아.